안녕하세요. 들리나연의 성우 김나연입니다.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제가 얼마 전에 화가 잔뜩 나서 남편한테 이렇게 소리를 질렀어요. 아니, 왜 우리는 늘 화가 나는 걸까요? 경쟁도 치열하고 취직도 안 되고 아이를 키우자니 사교육비가 만만치 않고 내 집 하나 마련하기도 정말 어렵고 스트레스가 진짜 많아요. 내가 편안하고 안정돼야 좋은 말이 나가는데 내가 항상 긴장되고 못마땅하고 불편한 마음이니까 상대한테 좋은 말이 안 나가요. 화날 때마다 소리 지르고 표출하는 것도 그런 사람이나 하는 거지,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화가 나면 상대방 눈치 보느라고 표출도 못해요. 그럼 정말 화병 생겨요. 참고 인내하는 거죠. 전문가들은 내가 소리를 질러서 화를 내나 내가 참고 참고 인내하나 스트레스는 똑같다고 해요. 제 지인 중에서도 화나는 감정을 참고 참고 인내하다가 우울증까지 걸렸어요. 화난다고 괜히 우리 엄마한테 화풀이하지 마시고요. 엄마는 맛있는 된장찌개 보글보글 끓여놓고 밥도 맛있게 해놓고 얘야 밥 먹어라 라고 부르는데 아니 안 먹어! 이러면서 엄마한테 소리 지르지 마세요. 정말 안전한 사람한테 화를 내면 좋겠지만 매번 그때마다 어떻게 그 사람한테 화를 내겠어요. 그리고 누가 받아주겠어요. 그렇다고 혼자서 중얼중얼거릴 수도 없고요. 남편과 싸웠다. 회사 상사 때문에 내가 스트레스 받았다. 나는 단칸방에 겨우겨우 사는데 내 친구는 엄마가 아파트 사줬다. 자꾸 면접에 떨어진다. 이렇게 불안하고 화가 날 때 나와 내 목소리로 대화해 보세요. 저도 갑자기 심장이 막 빨리빨리 뛰고요. 얼굴은 울그락불그락거리고 매사 짜증나고 그러던 적이 있었어요. 별말 아닌데도 옆에서 누가 뭐라고 하면 괜히 서운하고 화나고 그러더라고요. 그때 저는 책을 집어들고 불안정한 저한테 소리 내서 책을 읽었어요. 처음에는 앉는 것도 불편해서 서서 읽었어요. 사무실을 오락가락하면서 읽었어요. 그러다가 안정이 되면 앉아서 읽었습니다. 그렇게 삼십 분 이상 책을 읽으니까요, 마음이 정말 평온해지더라고요. 화보다 더 무서운 건 계속 패턴이 돼서 반복되면 절망적이거나 내가 도저히 일어날 힘이 없게 돼요. 내가 살면서 습관적으로 했던 그 패턴대로 감정이 만들어진대요. 내가 어떤 상황에서 화를 내요? 그러면 또 그 상황이 되면 똑같이 화를 내게 돼요. 내가 어떤 상황에서 화를 내요? 그러면 그 상황에 내가 습관이 돼서 또 화를 내요. 그렇게 패턴처럼 내 감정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를 내는 것보다 내 감정을 부드럽고 평온하게 바꾸면 어떨까요? 그게 바로 낭독입니다. 좋은 내용이면 좋겠지만 일단 내 옆에 항상 책이 있을 거예요. 그쵸? 그 책을 먼저 집어 들으세요. 그리고 그게 습관이 되면 내가 위로받는 말, 좋은 말들로 구성된 책들을 선정하세요. 그리고 처음부터 소리 내서 읽어보세요. 큰 소리로 쏘아 붙이듯이 냈다 읽지 말고 나에게 들려주듯이 동그랗게 그리면서 읽어보세요. 나에게 내 목소리로 들려주는 말인 거죠. 그럼 어떻게 나한테 말하듯이 읽냐? 첫 번째, 동그랗게 그리면서 나한테 말해준다 라는 생각으로 읽어보세요. 이런 예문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가 뭐가 못나고 부족해서 여기저기 눈치 보고 있어. 네 마음이 가는 대로 하면 되는 거야. 얘를 내가 나한테 얘기해 주듯이 한번 해볼까요? 네가 뭐가 못나고 부족해서 눈치 보고 있어. 네 마음이 가는 대로 하면 되는 거야. 두 번째는요, 한 문장을 읽고 이 초간 쉬세요. 네가 뭐가 못나고 부족해서 여기저기 눈치 보고 있어. 하나, 둘, 네 마음이 가는 대로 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요, 세 번째, 삼십 분 이상 읽으세요. 이렇게 반복적으로 삼십 분 이상 낭독하면 마음이 정말 평온해져요. 정말 그러니까 여러분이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스트레스도 풀고 내가 원하는 감정도 만들고 일석이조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도움될 겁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에게 하나 더 도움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